에스티아이가 삼성전자와 칠백육십구억 원 규모의 반도체 제조장비 공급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 계약은 지난해 매출의 십팔 점 이일 퍼센트에 해당하며 계약 기간은 오는 오월 삼십일일까지입니다. 이 계약을 통해 에스티아이는 삼성전자와의 협력을 강화하며 반도체 제조 분야에서의 경쟁력을 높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 주가가 삼 년 만에 십오만 원선에 안착했습니다. 주가가 오른 이유는 미국 반도체 기업 엔비디아 주가가 현지 시간으로 오는 이십일일 사 분기 실적 발표를 앞두고 기대감에 급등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난달 초 주당 사백 달러대였던 엔비디아 주가는 한 달 만에 주당 칠백 달러까지 수직 상승했습니다. 인공지능 열풍으로 에이치백 같은 엔비디아의 인공지능 반도체 매출이 크게 늘어날 것이란 기대감이 나오고 있는 것으로 생각됩니다. 삼성 갤럭시 에스이십사 시리즈가 에이아이 기능과 함께 사전 예약 기록을 갈아치우며 인기를 모으고 있으며 삼성 디스플레이와 삼성전기도 관련 부품 공급으로 호황을 누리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스마트폰 출시로 엠엘씨씨 등 고부가 부품 수요가 늘어나고 있으며 삼성 디스플레이는 역대 최대 분기 실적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엘피씨에이엠엠을 양산하여 올해 상반기부터 on-device 에이아이 기기에 적용할 예정입니다. 엘피씨에이엠엠은 낮은 전력 소모와 작은 크기로 기존 메모리를 대체하며 삼성전자는 초슬림 노트북 시장에서 엘피씨에이엠엠을 이용해 시장 판도를 바꿀 것으로 예상됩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엘피씨에이엠엠으로 on-device 에이아이 기기에 대응하기 위해 개발을 완료하고 양산에 나설 예정이며 마이크론도 차세대 디램 시장에 진입하기 위해 엘피씨에이엠엠이 제품 출시를 준비 중입니다.